네, 얼라인드 종목번호 238120입니다. 예. 이 종목은 지금 시가총액이 낮아요. 예, 낮아요. 예. 과거에 주가가 많이 눌려 있을 때 분석한 종목이에요. 예. 많이 눌려 있을 때 원래 제 기준이 있어요. 예. 얼마짜리, 예. 몇 억 이상 시가총액, 예. 1000억 정도 부근, 예. 그거를 분석했었는데 주가가 너무 눌려 있는 상태라서, 예, 1000억짜리 잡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았어요. 예. 그리고 분석 안 했던 종목들이 막 튀니까 짜증이 조금 나잖아요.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이미 분석했으면 먹었을 종목인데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투자 금액을 좀 낮추더라도, 예, 분석해 드린 대신 투자 금액을 좀 낮추라고 말을 하죠. 항상. 예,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시가총액 언급하는 이유가, 분석할 때 시가총액 언급하는 이유가 그만큼 투자금을 낮춰서 리스크를 관리하라는 의미예요. 예, 이해되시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차트를 돌릴 때 나오는 패턴이 뭐예요? 쌍바닥이죠. 예, 쌍바닥이 차트를 돌릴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거 말고 또 나오는 게 뭐다? 역헤드앤숄더. 예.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예. 그거 말고 또 나오는 패턴이 뭐다? 옆으로 쭉 기는 거. 예. 옆으로 쭉 기면은, 그러니까 하락하던 종목, 하락하던 주가가 옆으로 쭉 겨. 그럼 어떻게 돼요? 이평선이 다 모이겠죠. 이평선이 이렇게 다 모여요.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모였죠. 모였는데 주가가 상승을 해. 그럼 어떻게 돼요? 정배열로 돌아서죠. 이해되시죠? 무슨 말인지? 그걸 노리는 거예요. 이런 종목은. 예. 이렇게 옆으로 기는 종목은 그걸 노리고 베팅을 하는 거예요. 베팅한다는 표현은 조금 애매한데 매매를 하는 거예요. 예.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3543, 3543, 3951, 3951. 네. 하나 더 잡아드려야겠죠. 자주 못 해드릴 수도 있으니까. 43, 4371, 4371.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보여요. 이거는 일단 지울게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 되겠죠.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